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정석투자 멤버십 오늘 마감입니다. 오늘 마감할 거고, 이제 오늘 지나면은 또 기간이 또 많이 길어집니다. 모집 기간이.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들어오실 분들 지금 문자 와 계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그 안내 문자가 장문의 문자예요. 장문의 문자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자를 받으시고 못 보시는 경우도 <clears throat> 가끔 있던데, 그럴 경우는 여러분들 그 스팸함에 한번 보세요. 문자 스팸함에 보시면은 제가 답장 드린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어 제가 답장 안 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답장을 다 드리니까 스팸함 문자를 보세요. 왜냐면은 이제 가이드라인고 가입 안내 내용들이 일부 여러분들이 요즘 워낙에 스팸이 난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스팸함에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까 살펴보시고, 그것도 아니면은 그냥 공일공 사오구육에 사구팔육 번으로 예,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감이니까 잘 확인하시고요. HLB 곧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제가 어제도 마지막 승부처가 한 군데가 남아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뭐 저도 알고 여러분도 다 아는 내용입니다. 뭐냐? 바로 에프디에이 승인 이제 여부죠. 예, 그것만이 이제 이 회사에 일발 장타를 남겨두고 있는데, 곧바로 제가 에이치엘비는 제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화면 보이시죠? 자, 잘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붙여서, 어, 예, 이제 잘 보이네요. 자, 보시면 지금 여기 지금 핑크색과 파란색 선에 박스권 안에 지금 이제 캔들이 완연하게 내려온 모습입니다. 사실상 지금 이 추세를 이탈하게 되면은 굉장히 위험한 구간으로 접어드는데, 분명한 건 엘비는 지금 이 고점 구간대에 계시는 분들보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에서 팔만 원대 박스권에 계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즉, 이분들은 아직 수익 구간이란 말씀이신 거죠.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에서 팔만 원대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십일선이 이탈하게 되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은 원금을 챙겨놔라, 익절을 해놔라, 수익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챙겨놔라. 그래야지 혹시라도 모를 더 추락에 대비할 수도 있다. 여러분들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사실 엘비가 양반인 겁니다. 보통 이렇게 하락 안 시켜요, 여러분. 주식 좀 경험 있으신 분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급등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엘비가 계단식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급등주라고도 할 수도 없어요. 재료만 가지고 올라온 건 분명하고 맞지만은 급등으로 치고 올라간 종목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것도 이제 계단식으로 천천히 빼주는 겁니다. 사실은 이 정도 계단식 하락이면은 이 종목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이 정말 매너가 좋은 겁니다. 보통 이렇게 안 내보냅니다. 아직까지 자기들이 물량을 털어야 될 타이밍이 안 왔다고 판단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매너 있는 세력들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회를, 이러한 기회를 어, 다시 올라가는구나로 착각하지 마시고 최소한의 이익분은 챙겨 놓으라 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과거에 방송했을 때 이월 십육일 이후부터 엘비 방송을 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변함없이 가지고 온 기조입니다.
이 종목은 반드시 수익을 챙겼다가 샀다 팔았다 해야 되고, 오늘 같은 경우도 뭐 말해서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시켰다가 지금 영 점 팔 퍼센트까지 마이너스를 이제 계속 공방전을 펼치고 있는데, 즉 이건 뭐다? 지금 이 박스권 안에 이 캔들을 지금 가다 놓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계속해서 꼬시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올라갈 거다. 조금 기다려라. 우리 올라간다. 나가지 말고 기다려라. 라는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분을 꼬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꼬시켜줘야죠. 꼬시켜주란 말이 산다는 얘기 아니라 여러분들이 익절을 하고 반 이상은 던져내라고 제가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엘비 샀다 팔았다 방송을 한다고 해가지고 내려갈 종목입니까 이게? 제가 참 엘비에 정말 많은 댓글을 받지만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제, 제 때문에 개미가 털렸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시가총액 보이시죠? 시가총액 십이조 오천억짜리입니다. 십이조 오천억짜리가 구독자 꼴랑 육천육백 명짜리 유튜버 한마디에 이게 털릴 종목입니까? 정신 차리세요. 아직도 그런 대가리를 가지고 주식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댓글을 적는 거예요. 보고 있으면 불쌍합니다. 그런 댓글을 적는 사람들 보면은 진짜로 불쌍해요. 도대체 주식을 어떤 생각으로 하길래 이런 댓글을 적을 수 있을까? 정말 제가 유튜브를 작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원래 시작은 이천이십 년도 했습니다만 사실 무늬만 유튜브였는데 본격적으로 파일을 키워가기 시작한 거는 작년 칠월부터인데, 많은 구독자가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제가 많은 사람들을 댓글을 보고 했지만은 정말 주식판에는 또라이가 많습니다. 정말 아사리판이고, 그 중에 정말 건전하고 정상적인 분들이 저의 구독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나가는 스쳐가는 인간 쓰레기들 정말 많습니다. 댓글 보면은 기도 안 차요, 여러분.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 가지고 있지? 제가 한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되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그런 정도 티비에 유튜브 티비에 운영자라고 한다면은 제 발언이 굉장히 영향을 줄 수가 있겠지만은, 시가총액 십이조짜리를 그 구독자 육천 명짜리 유튜버가 샀다 팔았다 라고 얘기한다고 이게 털릴 개미, 털릴 개미가, 아, 개미들이 많이 털려가지고 주가가 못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그런 대가리는 도대체 주식하면 안 되는 대가리 아닙니까? 진짜 인간적으로. 저는 정말, 어, 그런 분은 빨리 저 동네 저 마을금고 가시라. 거기서 안전하게 주식하시라. 뭐냐, 투자하시라. 어? 동네 그 새마을금고 있잖아요. 예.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예, 한 사 퍼센트 줍니까 요즘? 예. 그래도 마을금고가 일금융보다는 나으니까, 예, 이자가. 그런 데 가시는 게 맞다. 이런 분은 주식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coughs> 지금 사월 달에 엘비 지금 조기 승인이니 많이 지금 얘기 나오고 있고, 오월 달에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승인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현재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제 차트 지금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엘비가 십만 원을 다시 가려면은 오늘 이제 구만 구천 원까지 이제 오르긴 했는데, 엘비가 지금 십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까지 빨리 가려면은 최소한 캔들이 갭으로 뛰어 올라야 됩니다.
갭으로 뛰어 올라서 이 이십일선에 걸, 걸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시간을 끌고 여기 박스권 안에 갇힌 보합권의 캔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핑크색 이십일선이 대가리를 꼬라박아요. 그때부터는 여러분 진짜 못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빠져나갈 기회도 안 주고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기회 줄 때 챙겨 놓으시고 미련 남으신 사에서 팔만 원 구간대 계신 분들은 육십일선을 다시 또 그 인공호흡기, 예, 인공호흡기 선으로 생각하시고 반등 오면은, 아, 내려가면은 한번 단타로 들어갔다가 당일날 한번 또 수익 내고 빠지고, 오늘 같은 날 여러분 단타 쳤으면은 지금 영 점 칠 퍼센트, 뭐 팔 퍼센트, 일 퍼센트까지 아까 내리고 있었는데, 맞죠? 그러면은 시간적인 여유가 많으신 분들, 단타 치시는 분들은 요런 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충분히 챙겨갑니다, 여러분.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동네 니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예, 하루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주는 이자 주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이 종목이 아직까지는 특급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러한 단타의 기회도 주고, 그리고 천천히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도 주고 있는 겁니다. 이 종목 굉장히 매너 좋은 종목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말씀드리는데 바이오 이렇게 안 내려요, 여러분. 바이오 중에 재료만 가지고 그 뭐냐 급, 급등했거나 했던 종목들 보세요. 한 방에 그냥 바로 내려 꽂아 봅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멍하는, 뭐, 여러분들을 멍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인지하시고, 엘비는 아직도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고 있고, 그리고 사만 원 이하의 강성주주분, 강성주주님들, 장기 주주님들은 뭐 스스로가 잘 판단하시겠지만 끝을 한번 보고 나오실 겁니다. 그분들은 충분히 어, 해볼만 하다. 저는 일단은 그래도 워낙에 여유가, 수익이 여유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결과는 보고 안 나오겠습니까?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분들은. 자, 지금 가장 핵심적인 그룹은 사에서 팔만 원 구간이고, 십만 원 이상에 계시는 분들은 빠른 판단해서 물타기해서 또 빠져나오든지 각자 도생을 빨리 시작해야 된다. 손 놓고 있으면 안 된다 라고 제가 오늘 조언을 드리면서 엘비 방송을 요 정도로 어, 하고 또 하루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 정석투자 오늘 저녁까지 마감입니다. 멤버십 공일공 사오구육에 사구팔육 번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답장 바로바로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